스마트스토어 등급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지금 이제 프리미엄 등급 좀 유지해 오고 있고요.
혹시 얼마 정도 유지됐나요?
한 2년 정도 유지를 빠짐없이 해왔던 것 같아서 하고 있습니다.
와. 월 매출 한 어느 정도 나오면 프리미엄 등급 되는 거예요?
네, 월 매출은 이제 3개월에 6억 이상 나와야 돼서, 네, 그쵸.
그러면 월 2억 이상 내야 되네요?
월 2억 이상은 돼야 돼서 그 정도는 항상 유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그러면 대표님이 소싱을 뭔가 잘 해서 그 상품이 많이 판매됐으니까 프리미엄이 되신 건데 소싱하는 방법 좀 알려줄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도 이제 뭐 그 단계를 거쳤기 때문에 조금 얘기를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쉽게 얘기를 드려서 소싱을 해야겠다, 뭔가 상품을 내가 어디서 가져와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막연하잖아요.
그렇죠.
어디서 어떻게 가져오지?
맞아요.
막연한데 사실 이때 이제 가장 쉽게 접근하는 툴이 이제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랩이라는 툴이 있어요.
데이터랩. 네.
예, 되게 뭐 많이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 데이터랩에는 사람들이 어떤 걸 검색을 많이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시즌에 어떤 상품들이 인기가 있는지, 나이대는 어떤 분들이 찾는지 관련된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곳인데, 데이터랩을 잘 활용을 하면 소싱을 어떤 상품을 소싱해야겠다 뭐 이런 거를 조금이라도 가늠해 볼 수 있는데,
네. 그 컴퓨터 화면 보여주면서 좀 설명 가능하신가요?
네네. 그 화면 한번 봐볼게요.
네.
네, 자, 그러면 네이버 데이터랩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이버 검색창에서 데이터랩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이버 데이터랩이 가장 먼저 나와요.
네.
자, 이걸 누르면 이렇게 이제 네이버에 있는 검색 데이터를 볼 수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금 하나하나 이렇게 보시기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냥 여기 쇼핑 인사이트만 보면 돼요.
네.
내가 어떤 카테고리를 선택해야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분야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면 내가 난 이 카테고리가 궁금해, 이 카테고리에 관심이 있어, 이런 거 먼저 보는 거예요.
네.
아직 소싱하기 전에 나는 화장품 이런 쪽이 좀 관심이 있어 라고 하면 화장품을 누르고 기간을 한 1년 정도로 잡아서 그다음에 조회하기를 누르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화장품과 미용과 관련된 데이터가 나오는데, 여기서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요.
네.
자, 오른쪽에 보면은 화장품과 미용 인기 검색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화장품과 미용 카테고리에서 검색이 많은 상품들이 순서대로 나오는 거거든요. 1년 동안 검색량이 많은 것들은 내가 그런 것들 위주로 소싱을 하면 되겠죠. 수요가 있다는 거니까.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이제 1등부터 500등까지가 여기 나오는데, 여기서 어떤 거를 좀 가져오면 좋을까 이렇게 조금 고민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여기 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를 골라서 소싱을 하시면 되는데, 이걸 눌렀을 때 이 제품마다 뭐 계절마다 판매되는 게 다르잖아요. 여기 보면 1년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 탈모 샴푸로 가보죠. 이 탈모 샴푸가 1년 동안 2등을 했어요.
네.
2등을 했는데 얘가 여름에 많이 팔리고 뭐 가을에 덜 팔리고 뭐 이랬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평균에 대한 검색이니까. 탈모 샴푸를 이렇게 누르면, 자, 탈모 샴푸 누르고 다시 여기서 1년을 눌러줘야 돼요.
네.
1년 눌러주고 조회를 누르면 자, 1년 동안 이제 탈모 샴푸가 언제 많이 팔리는지 추이를 볼 수가 있거든요.
오.
보시면 이때는 좀 안 팔리다가 뭐 10월부터 해서 쭉 올라가죠.
네. 네.
11, 12. 이때가 탈모 샴푸가 잘 팔린다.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화장품 미용 쪽에서 탈모 샴푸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검색이 많으니까 얘가 겨울좀에만 많이 팔린다. 그러면 얘는 겨울에만 소싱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가보면 이 기기별, 성별, 연령별 비중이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PC로 검색을 많이 한다, 모바일로 검색을 많이 한다, 이 내용이에요. 그리고 여자가 많이 검색을 하는지 남자가 많이 검색을 하는지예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자가 많이 사고 모바일로 많이 사는구나, 이걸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세대는 어떻게 될까? 뭐 30대가 많이 사나, 40대가 많이 사나, 50대가 많이 사나. 30대랑 40대가 많이 사죠.
네.
요 정도까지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데이터 랩이거든요.
네.
그럼 이 데이터 랩을 가지고 우리가 조금 정리를 해보면 데이터 랩에서 알 수 있는 거는 결론적으로 뭐냐면요, 세 가지를 알 수 있거든요. 자, 하나는 소비하는 그 시점을 알 수 있어요. 어떤 카테고리나 키워드에 대해서 언제 소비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봄에 많이 사는지, 여름에 많이 사는지, 가을에 많이 사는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어떤 특정 시즌에, 뭐 이사 시즌에 많이 산다, 혼수 시즌에 많이 산다, 이건 3월이니까 입학 시즌에 많이 산다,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별이랑 나이, 고객의 유형을 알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이 구매를 하기 위해서 검색하는 사용 환경에 대해서 알 수 있죠. 세 개가 다기 때문에 우리가 이 데이터 랩을 이용해서 소싱을 할 때 결국 이 소비 시점과 관련돼서 뭘 할 수 있냐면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상품을 내 몰에 있는 상품을 구성할 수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냉면만 파는 집은 겨울에는 뭐 손가락 쪽쪽 빨아야 되잖아요. <laughs> 만둣국을 같이 팔죠.
네.
대부분. 내 스토어에도 시즌성을 반영해서 상품 구성을 여러 가지로 해야 배고프지가 않습니다.
네.
나는 가전 스토어를 할 거야 라고 하면 결혼이랑 이사 시즌에는 뭐 의류관리기 같은 게 잘 팔리겠죠. 그 다음에 입학 시즌에는 뭐 선물을 많이 하니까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시즌마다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상시적으로 판매되는 것도 있겠죠. 사계절. 왜냐면 뭐 특정 시기가 아니라 그냥 자주 사는 것도 있을 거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잘 배치해서, 그래서 1년이라는 주기 동안 어떤 시즌에 안 팔리는 것들은 다음 시즌에 다음 상품들로 상쇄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잡화점일 수도 있잖아요. 가전 카테고리가 아니라 나는 그냥 몽땅 파는 그 상점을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이런 관점에서 훨씬 더 자유롭겠죠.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상품 구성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게 볼 수 있다. 어떤 상품이 어떤 시즌에 팔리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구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내 스토어를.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 어떤 세대가, 그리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다음에 뭐 10대인지 20대인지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런 거 고객 유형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이걸 소싱에 활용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공기청정기라는 검색어가 있었어요.
네.
거기서 가전에서 1등이야. 검색량이 엄청 많아.
네.
그래서 이거 가져와야겠다 라고 했는데, 아까 그 데이터 랩을 보면 30대 만약에 여자가 많이 샀다 라고 해보죠.
그러면 우리가 공기청정기를 30대 여자가 많이 찾네? 그럼 공기청정기를 소싱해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죠.
네.
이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30대 여자의 시선으로 공기청정기를 소싱하는 거예요.
네.
무슨 얘기냐면 소싱하는 건 이제 뭐 도매꾹이나 뭐 소싱할 수 있는 사이트들 있죠.
네.
가서 봤는데 종류가 되게 많죠.
많죠.
어떤 걸 소싱해야 될지 고민한단 말이야.
네.
그럴 때 기준이 있어야죠. 30대 여자가 제일 많이 사면 30대 여자한테 가장 맞는 걸 소싱하시면 돼요.
네.
공기청정기를 판매하는 소싱 도매처들은 되게 많지만 그 도매처들이 30대 여자를 생각하고 만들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모르죠, 그거는.
맞아요.
전 세대를 대상으로 만들었겠죠.
네.
상세 페이지에 보면 뭔가 그래도 30대 여자한테 끌릴 만한 상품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 다음 30대 여자한테 좀 괜찮은 스펙인지.
음. 음.
왜냐면 30대 여자라고 하면 현 시대의 30대 여자는 뭐 인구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1인인 경우도 많고 결혼하신 분도 있고 뭐 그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1인인 분들한테 적합한 스펙을 가져올 수도 있고, 30대 여자가 좋아할 만한 게 뭐지? 주변에 있는 30대 여자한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아.
아니, 공기청정기 고를 때 뭐 봐요?
네.
뭐가 중요해요? 사이즈 뭐가 중요해? 이런 걸 물어봐요.
작고 예쁜 거.
그렇죠. 아, 작고 예쁜 게 중요하구나. 그럼 상품 페이지를 딱 가서 봐요. 소싱하려는 5개가 있어.
네.
목록이. 그걸 딱 들어가요. 5개 중에서. 이 중에서 작고 예쁜 게 뭐지? 얘가 괜찮네. 그럼 걔를 소싱하는 거죠.
아.
그래서 철저하게 검색을 하는 고객의 데이터가 나오니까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거를 내가 소싱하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30대 여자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여러 개들 중에서 조금 기준이 되겠죠.
음.
또 하나 좀 팁을 드리면 30대 여자들의 마음을 모를 수 있잖아요.
네.
내가 물어는 봤지만 <laughs> 좀 더 많은 표본이 필요할 수도 있어.
네. 네.
30대 여자들이 공기청정기 어떤 걸 좀 필요로 하지? 이런 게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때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아까 보셨잖아요. 키워드 도구, 데이터 랩에서는 30대 여자가 검색을 제일 많이 했죠.
네.
그러면은 30대 여자 구매 제일 많이 했겠죠.
그렇죠.
그러면 가장 잘 팔리는 공기청정기의 리뷰에는 30대 여자가 가장 많겠죠.
그렇죠.
그럼 그 안에 쓴 글을 보면 30대 여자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겠죠.
네. 아.
그래서 상위 업체의 리뷰나 Q&A를 많이 읽으세요.
음.
그러면 30대 여자들이 검색 많이 했고 30대 여자들이 샀으니 30대 여자들이 남긴 리뷰를 보면 더 많은 걸 알 수 있겠죠. 그들이 어떤 게 불편함을 느끼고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걸 기준으로 조금 정리해서 고른다는 거죠.
네. 그럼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네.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싱이에요. 내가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음.
기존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적합한 애를 가져와야 돼요.
음.
가장 적합한 애를 가져오려면 사는 사람을 알아야 되고 사는 사람이 가장 좋아할 만한 상품을 쏙 빼가지고 가져오는 거거든요.
음. 와, 대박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고객 유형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라 40대 남자구나, 40대 남자 좋아하는 거 고르자, 뭐 이런 식으로 가져오면
와, 이렇게 소싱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막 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사고를 잘 안 하세요.
예.
그냥 대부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검색이 많은 거 위주로 하거든요.
그게 끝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검색이 많은 거 중에 예를 들어서 50대는 거의 안 사. 예를 들어서 40대도 거의 안 사.
예. 예.
근데 내가 40대야. 내 생각으로 사는 거 가져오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안 맞죠.
핀트가 안 맞죠. <laughs>
사실 이게 되게 기본적인 건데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것만 하더라도 확실히 확률이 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그럼요. 데이터랩에서 할 수 있는 거 하나 더. 사용 환경, 기기를 알 수 있어요.
네.
모바일에서 많이 쓰냐?
음.
PC에서 많이 쓰냐? 자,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요. 소싱을 할 때요. 상품 페이지를 보고서 PC로 보지 말고요. 모바일로 열어가지고 모바일로 봤을 때 최적화되어 있는지 그걸 봐야 돼요.
아,
왜냐면 30대 여자가 공기청정기 사려고 하는데 모바일로 구매하잖아요.
네.
왜냐?
그렇죠.
데이터랩에 그렇게 써있죠.
거의 80% 이상은 모바일이고.
그렇죠. 그러면은 모바일로 봤을 때 상품은 내가 PC로 봤을 때 상품은 매력적인데 모바일로 봤을 때 30대 여자한테 어필이 안 될 수도 있죠. 왜냐면
근데 다를 수가 있어요? 뭔가 다른가요? PC랑 모바일이랑?
이렇게 말을 드려볼게요. 제조하시는 분들이 도매꾹에다가 5개 회사가 있어요.
네.
근데 회사 A라는 회사는 상품 페이지를 뭐 디자이너한테 맡겼어.
네.
근데 이제 뭐 PC 기준을 생각하고서 만들었을 수도 있죠.
네.
근데 어떤 사람은 아, 요즘에는 PC를 안 보니까 좀 모바일용으로 좀 큼지막하게 글씨를 써야겠다 해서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만든 사람들이 다 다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모바일로 봤을 때 잘 보이는 상품 페이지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 중에서.
네.
그러니까 무조건 다 PC 기준으로 만들고 모바일 기준이 있을 거다라는 기대하기보다는 상품 페이지들 중에서 그나마 모바일로 봤을 때 5개를 모바일로 비교해 보니까 얘가 좀 더 잘 보이고 글자도 잘 보이고 모바일에서 뭔가 좀 괜찮다.
음. 글자도 잘 보이고 뭔가, 예. 예.
그런 애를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예.
이것도 똑같이 5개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괜찮나? 얘가 괜찮나? 얘가 괜찮나?
음.
얘가 괜찮나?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세 가지를 이런 정도로 활용을 하면 조금 괜찮은 상품을 소싱을 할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정도가 이제 기초적인 소싱하는 방법이에요. <laughs> 기본적인 거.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주 기초적인 분들 말고 조금 할 줄 아시는 분들에게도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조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죠, 지금? 그 수요 대비, 그러니까 찾는 사람 대비 공급이 적은 걸 찾아야 된다.
맞아요.
아주 국룰이죠. <laughs> 국룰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검색량이 많고 공급량이 없는 뭐 황금 키워드라고 얘기를 하죠. 그걸 찾는데 되게 많이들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검색량을 찾았는데 실제로 그 상위에 있는 애들을 보니까 판매량이 생각보다 적은 것들도 있어요.
네. 있어요.
네, 희한하게.
네.
그래서 초보 시절에는 검색량이 많고 공급이 적어서 가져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판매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상위에 올렸는데 뭐야 하고 그래서 봤더니 전부 다 위에 있는 애들 잘 안 팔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수요라고 하는 검색 수요가 실제로 이제 쇼핑 수요가 아니었던 경우도 있었어요.
아, 그냥 정보성 키워드 검색.
그렇죠. 그래서 판매량도 이렇게 함께 같이 봐줘야 되고요. 이거와 더불어서 하나 더 있는 게 바로 이 설득력 있는 상품을 찾는 거예요. 뭐 내가 수요가 많은 거를 찾되 그 수요의 진짜 수요자의 성별과 나이대를 확인한 다음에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그 사람들이 자주 보는 환경에 최적화된 형태의 것을 찾는다.
음. 음. 음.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아, 쇼핑몰 열심히 하는데 매출이 잘 안 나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매출을 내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매출을 내는데 크게 중요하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스마트 스토어 사업 할 거 되게 많죠. 소싱해야죠. 가격 정해야죠. 배송비도 설정해야 되죠. 옵션도 해야 되죠.
음,
할 게 정말 정말 많아요. 이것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한 건지 파악해 본 적이 있냐? 라고 제가 물음을 던지면 별로 어떤 게 중요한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았어요.
음. 네.
근데 왜 그러냐라고 하면 여기가 정말 중요하다. 여기가 진짜 핵심이기 때문에 여기를 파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가 어딘지 궁금해요.
그렇죠.
네.
거기가 <laughs> 중요한 거죠.
여기 어디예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두 개예요. 물건을 사는 사람, 즉 구매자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물건을 파는 공간, 네이버에 대한 이해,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음, 음,
뭐 어떤 되게 세부적인 작은 단락은 아니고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데, 물건을 사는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라는 건 뭘까? 라는 이제 물음을 하실 수가 있죠. 우리가 흔하게 하는 거는 수요 대비 공급이 적으면 그냥 짱이야, 제일 좋아 라고 얘기를 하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수요 대비 공급이 많다라는 정도의 데이터밖에 없는 거예요.
음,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뭘 고려할까? 어디를 먼저 볼까? 리뷰를 먼저 볼까? 상세 페이지를 먼저 볼까? 리뷰를 먼저 보면 몇 페이지까지 볼까? 그 다음에 리뷰에서 어떤 걸 볼까?
음,
혹은 이 제품은 왜 사지? 뭘 보고 사는 거지? 어디서 들어와서 사지? 왜 여러 개를 사지? 왜 안 사고 그냥 나가지? 이런 생각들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활동들을 잘 안 하세요. 그리고 이런 공부를 잘 안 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사람들이 원하는 정책이나 서비스를 만들 수 있어요.
음,
데이터랩에서 봤을 때 30대 여자가 공기청정기 제일 많이 산다. 그래서 30대 여자가 공기청정기 살 때 고려하는 게 뭐지? 30대 공기청정기가 가장 많이 팔린 상품 페이지 후기를 다 뜯어봤더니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라고 검색을 했더니 카페에서 여성분들의 애로사항이 이거였어.
음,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떤 뭐 가격적인 걸 할 수도 있고 스펙적인 것들을 좀 괜찮은 걸 소싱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공기청정기 살 때 고객들이 뭐 카페 같은 데 보니까 어떤 사은품들을 원하더라.
음,
이런 게 같이 썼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더라. 그럼 붙여서 소싱해서 팔 수도 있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서비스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정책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나 정책을 내가 만들어서 팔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은 소싱에서 청정기 같은 경우는 뭐 한 일주일 써보고도 별로면 환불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니즈가 있을 수도 있죠.
음,
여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공부할 생각 없으시면요, 스토어 하지 마세요.
네, 음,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시간을 60% 이상 할애하지 않으실 거면 공부하지 마세요. 왜냐? 여기가 형광펜 발라야 되는 곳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신 없으면 들어가지 마세요.
네, 음,
상품 이동만 하실 거면 지금 포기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다면 좀 더 빨리 포기하거나 아니면 제대로 해보든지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렇죠.
칫솔 같은 거를 이제 상품을 이동시켜 놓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요. 상품을 이렇게 10개를, A라는 분은 10개를 상품을 등록을 했어요. 다 이렇게 옮겨놨어요.
음,
B라는 상품은 상품을 하나만 옮겼어요.
예,
근데 고객에 대한 공부를 했어. 그럼 어떻게 달라지냐? A의 10개를 그냥 이동만 시켜 놓으신 분은 그냥 상세 페이지에 그대로 이동시켰을 것이고, B라는 분은 칫솔을 사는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한 그 치아 부식에 대한 걱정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탄산 소비량이 늘어나면서 우리 국민 10명 중에 8명은 치아 부식이 심각합니다.
음, 음.
치아 부식을 막기 위해서는 법랑질 관리가 중요한데 법랑질은 약해서 이런 나노 단위의 브러쉬 강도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와,
땡땡 미리 브러쉬의 놀라운 탄성, 땡땡땡 칫솔. 여기서부터는 가져온 거예요. 옮겨놓은 거.
예,
옮겨놓은 거 위에 이런 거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
저는 제가 직접 공부한 것만 팝니다.
예.
저는 소싱합니다. 제 제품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제대로 공부하고 괜찮은 것만 찾습니다. 라고 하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진정성 있어 보이죠. 자, 이게 물건을 사는 사람, 구매자에 대한 공부인 거예요.
음,
이런 것들이 형광펜이 발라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두 번째는 물건을 파는 공간에 대한 이해예요. 네이버, 우리는 네이버에서 팔잖아요. 그럼 네이버는 우리의 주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이버가 하는 얘기에 잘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슈퍼 핵심이에요.
예,
형광펜 발라야 돼요. 네이버를 이해한다는 건 뭐냐면 네이버에서 이제 뭐 서비스가 새로 나오거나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공지 같은 걸 많이 해주죠.
음,
근데 네이버의 정보들은 되게 파편화돼 있어요.
음, 예,
왜냐하면 서비스가 많다 보니까. 뭐 어디 가면은 스마트 스토어 공지사항도 있고, 뭐 쇼핑 파트너에도 공지사항이 있고, 블로그, 자기들이 쓰는 뭐 개발 블로그도 있고 되게 많아요.
예,
이런 것들을 다 list up해서 네이버는 우리의 주인이고 이 사람들의 정책에 의해서 내 스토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늘 많이 점검을 해야 돼요.
음, 음,
네이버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고객 중심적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예,
네이버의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이.
예,
네이버의 화면들을 그냥 보고 막 누르고 이렇게 많은 게 아니라 쇼핑에서 이게 있네? 아, 이건 이게 뭔가 고객들이 요즘 트렌드인가 원하는 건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음, 예,
그런 것들을 해석하는 힘도 길러야 되고. 그래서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옮기는 것들 있잖아요.
예,
기능적인 일들. 그런 것들은 누구나 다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음,
똑같이 하잖아요. 거기서 경쟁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많이 등록하거나 뭐 옮기는 게 매출의 다야라고 형광펜을 바르신 분들은 많이 많이 올리겠죠. 가장 본질, 물건을 파는 거잖아요.
음,
물건을 파는데 영향을 주는 두 가지 요소가 바로 고객이 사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내가 물건 파는 곳의 주인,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가 주인이죠.
음, 예, 음,
그러니까 네이버가 야, 너 내려, 너 내려, 너 하지 마, 너 팔지 마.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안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코어로 봐야 돼요.
음,
이 두 개를 잘하는 그게 결국 매출을 많이 내는 사람과 못 내는 사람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장기적으로 매출을 많이 내는 사람과 장기적으로 매출을 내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라고도 봅니다.
음, 음,
그래서 결국은 본질과도 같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많이 하시고 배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공부하시거나 투자할 시간이 없으시면 솔직히 스마트 스토어를 안 하시고 그냥, 그렇죠.
음. 다른,
시간 대비 시간 투자하면 최저시급이라는 게 있죠. 돈을 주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일하는 게 더 값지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서 네, 이 두 가지 꼭 공부하는데 <laughs> 파이팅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